내가 하는 적성에 맞다 하는 형 누나들 있어. 생각보다 많죠. 인생이 굴곡지고 매사가 힘든 나이인데 문득 블라인드 글만 눈팅하고 심지어 글 한번 남기지 않은 나를 보면서 문득 궁금해서 형 누나들은 일이 적성에 맞아서 하고 있을까, 어떤 연유로 삶을 영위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어때 다들. 나는 내 일 사랑해. 멋있다. 나 성격 급하고 돈 좋아한대. MD. 적성에 꼭 맞지만 잘하지 못해. 조직생활이 적성에 맞는 것이 따져요. 보험 보상률 재밌어. 돈이 좋아. <laughs> 치과에서 돈이 좋대. 적성에 맞는데 같이 일하는 사람들 수준 이하라 하기 싫어진다. 뭐 이럴 수도 있죠. 근데 생각보다 이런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. 뭐 수준 이하라는 게 근데 뭐 못났다는 게 아니라 자신보다 못 그 한 거. 생각보다 비슷비슷한 사람들이 모였거든요. 나중에 지나고 보면. 뭐 어쨌든간 그렇다는 거예요. 결국에는 이렇게 됐기 때문에 실제로는 적성에 여기 댓글에도 볼 수 있지만 뭐 약간 안 맞는 것도 있지만 어느 정도 적성에 맞고, 그러니까 적성에 맞으면서 자신의 세상을 찾아간다. 근데 싫어하는 일 하는 사람은 없어요. 이게 시간 지나고 보면 그게 진짜 특이한 게 뭐 일이 싫더라도 해야지 그게 일이지라고 하는데 그냥 나중에 보면 다 그 사람에 어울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. 그게 대단해. 그리고 그게 제가 볼 때는 그게 어떻게 보면 다 결과론적인 적성인데, 솔직히 우리가 근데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초등학교 때 반배정 되면 30분 만에 뭐 1교시 지나기도 전에 누가 축구 좋아할지 누가 뭐 좋아할지 누가 인기 많을지 누가 머리서 수다쟁일지 누가 밖에 나가서 이쁨 받을지 다 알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솔직히 다 아는데 그냥 우리가 다 아는데 내가 볼 때는 그냥 변명하듯이 우리 스스로에게 거짓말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. 초등학교 때 이미 정해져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물론 이제 커가면서 달라지는 것도 있죠.